수벅을 가고 싶은 분들은 맥북을 사고 가볍고 오래가는 노트북이 필요하다면 그램을 사겠죠. 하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처럼 플래티넘, 다이아, 고tier를 가고 싶다면 당연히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하시겠죠. 자, 오늘은 레노버의 게이밍 노트북 LEGION 5 Pro 삼공육공 에디션 리뷰와 함께 게이밍 노트북 구매 시 가장 중요한 체크사항까지 이야기해보죠. 리뷰 가시죠. 정식 모델명은 LEGION 5 Pro 십육 에이알에이치 R7 삼공육공입니다. 가격은 백칠십만 원대입니다. 구성품은 노트북과 어댑터 두 개가 전부고 어댑터는 이백삼십 와트, 무게는 육백구십오 그램으로 이전 모델보다는 작아졌습니다. 생긴 것도 납작해서 휴대 시 편할 것 같네요. 가로 삼백오십구 점 구, 세로 이백육십이 점 사, 두께 십구 점 구 밀리미터, 무게 이 점 사구 킬로그램의 십육 인치 모델입니다. 이전에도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들어간 리전 파이브 아이 십육 인치 모델을 리뷰한 적이 있었는데 그 모델보다 두께는 더 얇아지고 무게도 백 그램 가벼워졌습니다. 참고로 파이브 아이의 경우엔 어댑터가 구백팔십 그램이니까 노트북과 어댑터를 동시에 휴대하게 되면 이전 모델 대비 사백 그램 정도 가벼워진 무게입니다. 자, 눈에 보이는 대부분의 면적은 깔끔한 화이트, 바닥과 후면은 라이트 그레이입니다. 화이트 색상의 단점이 쓰다 보면 때 타는 게 더 명확하게 보이는 건데 이런 투톤 디자인은 실용적이네요. 리전 로고는 메탈로 되어 있고 전원을 켜도 예전처럼 엘이디가 들어오진 않습니다. 양 사이드와 후면엔 덕트가 있고요. 좌측면엔 유에스비-C 젠 투 포트 두 개가 있고 두 개 모두 디피 일 점 사를 지원합니다. 우측에는 웹캠 on off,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콤보 잭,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포트가 하나, 후면엔 이더넷 포트, 유에스비-C 젠 투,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유에스비 삼 점 이 두 개, 파워 포트가 있습니다. 노트북을 잡지 않아도 패널은 안정적으로 열리고 힌지는 백사십 도까지 젖혀집니다. 크게 열리진 않지만 힌지가 엄청 견고해서 흔들거림 없이 단단하게 고정해주고 원하는 각도에서 잘 고정되네요. 전원 버튼은 손이 잘 닿지 않는 곳에 분리를 해서 잘못 눌러 노트북을 끌 일은 없어 보입니다. 십육 인치 모델답게 키보드 패드 크기가 넉넉합니다. 노트북을 사용하더라도 별도의 키보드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분들이 계시죠. 저도 그런데요. 노트북 키패드는 키들이 너무 작아서 타건할 때 낯설고 불편하더라고요. 리전 파이브 프로는 노트북임에도 문자 키들이 일반 키보드와 거의 비슷한 크기라 타이핑이 이질적이지 않아 좋았고요. 넘버 패드와 내비게이션 키들은 작지만 타이핑할 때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적응할 만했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줄여서 풀 배열처럼 거의 모든 키들이 들어있으니 문서 작업의 편의성이 좋더라고요. 자, 키보드 백라이트는 아이스 블루 컬러 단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하나하나에 알지비가 들어갈 게 아니라면 허접한 알지비 백라이트보단 이런 단색 백라이트가 훨씬 고급스럽고 깔끔하죠.
키캡에 러버 코팅 마감이 되어 있어 오래 써도 쾌적한 느낌이 듭니다. 터치패드의 크기, 감도 준수한 편이고 일반적인 노트북보다는 응답성이 좋지만 역시 어쩔 수 없이 input lag은 조금 느껴지네요. 터치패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Function 에프 십 키로 터치패드 잠금도 가능합니다. 라이젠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삼공육공 육 기가, 피씨아이 사 점 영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들어가서 이 가격대의 국민 스펙이라 보시면 되고요. 간혹 비슷한 가격대의 노트북 중 그래픽카드가 삼공칠공을 넣고 씨피유를 한 급 아래로 내린 모델들도 있는데 이건 구매자들의 목적에 따라 선택하면 될 듯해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픽카드가 한 급 아래인 삼공육공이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씨피유가 라이젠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를 사용한 모델이 더 좋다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디 파이브 메모리 때문입니다. 삼공칠공을 넣은 모델들은 보통 DDR4 삼천이백 clock 메모리를 사용하는 반면 LEGION 파이브 Pro는 DDR5 사천팔백 clock 메모리를 사용해 디디알포보다 clock이 오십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게임도 하지만 업무용으로 프리미어나 포토샵도 사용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디 파이브 메모리가 들어간 모델이 더 실용성이 높았습니다. 자, 그럼 실사용 성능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오육공 일육공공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해상도이고 일반적인 큐에이치디 해상도보다 픽셀이 더 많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궁극기 준비 완료.
안녕. 트레이서 등장이요.
에스에스디는 노트북 시장은 물론 데스크탑 시장에서도 가장 핫한 삼성의 피엠 구 에이 일이 들어갔습니다. 공식 스펙은 읽기 육천구백, 쓰기 오천 메가바이트 퍼 세크로 가성비 최강의 에스에스디죠. 크리스탈 디스크로 벤치를 해본 결과 읽기 육천칠백구십육 점 일칠, 쓰기 사천팔백사십팔 점 오육 메가바이트 퍼 세크로 스펙과 거의 똑같은 성능을 보여주네요. 시네벤치 알 이십삼입니다. 멀티코어 만 사천사백사 점, 싱글코어 천오백삼십삼 점으로 라이젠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 어, 성능 상당히 괜찮네요.
타임스파이입니다. 그래픽 스코어 구천삼백십칠 점, CPU 스코어 만 육백삼십삼 점, 종합 스코어 구천사백구십삼 점, 파스 그래픽 스코어 이만 삼천구백삼십 점, physics 스코어 이만 육천삼백육십육 점, combine 스코어 만 천삼백팔십일 점, 파스 스코어 이만 천팔백구 점입니다. 쓰리디마크 벤치 그래픽 점수를 보면 데스크탑 삼공육공과 거의 차이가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현재 다나와에 등록된 삼공육공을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들의 평균 티지피가 팔십에서 백 와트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 LEGION 파이브 Pro는 백사십 와트로 가장 높은 티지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트북이라는 게 같은 RTX 삼공육공을 사용해도 티지피에 따라 성능차가 천차만별이죠. 간혹 티지피가 높은 하위급 모델이 티지피가 낮은 상위급 모델들보다 점수가 더 잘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하려는 분들은 모델명만 보지 마시고 티지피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퍼마크 지피유 온도 테스트입니다. 최대 육십구 점 육 도, 최소 육십오 점 오 도, 평균 육십팔 도로 칠십 도를 넘기지 않네요. 게이밍 노트북이라 소음은 당연히 있지만 이전 세대보단 확실히 조용하고 키패드 쪽으로 올라오는 열기도 줄어든 느낌입니다. 티지피 백사십 와트라는 걸 감안하면 쿨링 성능 상당히 좋고요. 쿨링 성능이 받쳐주기 때문에 동급에서 가장 높은 백사십 와트를 먹을 수 있는 거겠죠. CPU 온도는 최소 사십일 점 칠 도, 최대 팔십팔 도, 평균 육십육 점 삼 도로 리얼 벤치로 부하 시 팔십 도가 넘어가지만 실사용하기엔 이 정도까지 올라갈 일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역시 게이밍 노트북답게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의 부드러움과 더블유큐엑스지에이 높은 해상력이 마음에 듭니다. 해상도가 높아 게임 프레임은 풀에이치디보다 덜 나오지만 업무를 볼 땐 workspace가 넓어져서 편하죠. 먼저 주사율 테스트입니다. 일반적인 육십 헤르츠 모델들보다 세 배 가까이 부드러운 백육십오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고주사율 패널은 인게임에서 더 빨리 대응이 가능한 장점이 있어 게이머들에겐 필수사항이죠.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한 만큼 좌, 우, 상, 하 어디에서 보든 뛰어난 시야각을 보여줍니다. 최대 밝기는 오백사십 칸델라 이상으로 스펙에 기재된 오백 칸델라보다 더 높게 측정되었네요. 상당히 밝네요. 최대 명암비는 천오백 대 일 정도로 측정되고 최대 밝기에선 천삼백오십 대 일입니다. 아이피에스 패널이라 확실히 명암비는 아쉽네요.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엔티에스씨 칠십삼 퍼센트, 어도비 알지비 칠십팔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칠십팔 퍼센트의 색 재현력을 가지고 있어 상업 작가나 프로들이 사용하기엔 부족하지만 일반적인 웹용 이미지와 유튜브 영상 편집 용도론 충분한 스펙이라 판단됩니다. 화면 밝기 백 퍼센트, 스피커 백 퍼센트인 상태로 유튜브 연속 재생으로 테스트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레노버의 게이밍 노트북 LEGION 5 Pro 16ARH R7 3060 에디션을 리뷰해봤습니다. 사용해보면서 느낀 장단점을 정리해보면 첫 번째, 성능입니다. 삼공육공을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 중 가장 높은 티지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그래픽카드라도 이 티지피가 높으면 성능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게이밍 노트북은 단순히 그래픽카드 모델명이 같다고 성능이 똑같은 게 절대 아닙니다. 다나와에 등록된 삼공육공 모델 중 가장 높은 성능 백사십 와트의 고전력을 쿨링할 수 있는 쿨링 성능까지 LEGION 5 Pro의 가장 큰 장점이라 느꼈습니다. 두 번째, 마감과 디자인입니다. 노트북을 오랫동안 만들어 온 브랜드 레노버의 제품이라 그런지 과하지 않은 깔끔한 디자인, 오염에 강한 투톤 컬러, 딱히 흠잡을 곳 없는 꼼꼼한 마감까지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전에 리뷰했던 모델과 큰 차이는 없지만 로고에 엘이디를 빼고 리전 로고가 들어간 게 생각외로 깔끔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세 번째, 패널입니다. 게이밍 노트북답게 백육십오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을 가지고 있고 아이피에스 패널의 뛰어난 시야각과 준수한 색감은 게임은 물론 영상과 사진을 편집하는 데에도 만족스러웠습니다. 저는 프로가 아니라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정도의 색 재현율이면 충분했고요. 화면 밝기가 상당히 밝아서 낮에도 시인성이 좋았습니다. 밝기가 낮으면 외부에서 화면이 잘 안 보여 힘든데 LEGION 파이브 Pro는 스펙표엔 오백 니트라 표기되어 있었는데 직접 테스트해보니까 오버스펙이더라고요. 네 번째, 가벼워진 중량입니다. 일반적인 노트북만큼 제약 없이 들고 다닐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작과 비교하면 노트북은 백 그램, 어댑터는 이백팔십오 그램 가벼워져 둘 다 휴대 시 사백 그램이라는 무시 못할 수준의 무게가 줄어들었습니다. 휴대를 하고 다니시는 분들에겐 희소식입니다. 마지막, 실용성과 편의성입니다. 저는 노트북은 써도 노트북의 키패드는 거의 쓰질 않습니다. 타고나기 익숙한 기계식 키보드를 따로 연결해서 사용하는데 LEGION 파이브 Pro는 십육 인치 모델답게 키패드가 일반적인 키보드와 거의 흡사한 크기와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어서 상당히 편했고요. 사이즈가 작긴 하지만 넘버 패드와 내비게이터 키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어서 따로 키보드가 없어도 풀배열 키보드와 동일한 편의성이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단점. 먼저 모든 게이밍 노트북이 그렇듯 무겁고 소음이 있고 배터리 압박이 큽니다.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하신다면 당연히 감수해야 할 부분입니다. LEGION 파이브 Pro만의 단점을 꼽자면 커버를 분해하기 상당히 힘듭니다.
램을 추가하고 싶다, 에스에스디를 추가하고 싶다, 이럴 경우 커버를 벗겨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모델은 어떻게 분해를 해야 하는지 감이 안 오더라고요. 에스에스디를 바꾸기 위해 서비스 센터를 가야 한다는 게 아, 좀 자존심이 좀 상했습니다. 노트북이라는 게 무게, 쿨링, 배터리 등 다양한 제약이 있어 동일한 급의 씨피유, 지피유를 사용해도 데스크탑보다 성능이 한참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특히 지피유의 티지피에 따라 그 성능의 격차가 더 심해지는데요. 게임을 위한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하신다면 구매 전 꼭 티지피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LEGION 5 Pro 16ARH R7 3060 에디션은 게이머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오늘 준비한 리뷰 도움 되셨나요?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omeone to rely on, someone to rely on. No, I'm a screw up, but baby, I could be someone to rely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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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one to rely.